제가 볼 때는 아까 펩타이드도 하셨지만 콜라겐이랑 같이 드시지 않았을까.
아,
음.
콜라겐을 진짜 많이 먹으면 미백부터 해서 그 단단함이 완전 틀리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예.
저도 펩타이드를 좀 많이 바르긴 하는데
예, 예.
어.
콜라겐까지 먹으니까 얼굴이 하얘졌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얼굴이 근데 되게 좋아졌어요.
네.
옛날보다. 그죠?
네, 완전 좋아요.
비법이 뭐예요? 얼굴이 진짜 많이 좋아졌거든요?
저 콜라겐 세 개씩 먹어요.
콜라 하루 세 개씩?
아,
예, 그러니까 그 바르는 거는 똑같이 바르는데
와.
콜라겐을 하루 세 개씩 어떻게 드세요?
콜라겐을 아침에 그냥 먹고 목마르면 물에 타서 먹고
아, 그런 식으로.
어.
저녁에는 또 추우니까 따뜻하게 타서 먹으면
아, 따뜻하게 먹어도, 아, 아, 그래요?
또 되게 맛있어요. 예, 예.
맛으로 드시네요? 어.
맛있는데 피부는 그냥 자동으로 따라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손톱이나 머리가 되게 약했는데 거기 안에 비오틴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아,
음,
따로 제가 안 챙겨 먹어도 콜라겐으로 섭취를 해버리니까
음.
아,
저는 지금 콜라겐이 완전 저한테는 애정템이에요.
아, 도움이 되는 거네요.
예, 완전 좋아요.
어.
고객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콜라겐. 네.
네.
콜라겐을, 어, 콜라겐이라는 게 시중에 너무 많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많죠.
근데 그거에 뭐 우리 콜라겐이 특별히 좋은 점이 있나요?
일단 우리 콜라겐의 좋은 점은 꽉 찼다.
음, 음,
꽉 찼다. 일일 최대 권장량을 아주 그냥 꽉꽉 눌러 담았고요.
음, 음.
그리고 계속 언급하는데 저는 비오틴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어,
이게 다른 타사에서는요, 일반적으로 콜라겐만 들어가 있는 제품들도 그냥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근데 저희는 뭐 콜라겐도 먹고 비오틴도 먹고 너무 번거롭고 돈도 더 많이 나가잖아요. 그런 거 대신에 우리는 그냥 이 한 포면은 끝나고 일단 맛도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훌륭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예. 음, 어.
비오틴 따로 먹지 않아도 좋으니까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비오틴이라는 거를 따로 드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미용에 조금만 관심이 있거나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비오틴을 따로 먹거든요.
음. 네네.
비오틴이 진짜로 하는 일은 뭔가요?
비오틴 진짜로 하는 일은 일단 모발이에요.
아, 머리카락.
음.
네.
아, 진짜 나이가 들면 한 올 한 올 진짜 소중하지 않아요?
네. 너무 소중하죠.
어, 어, 그래도 좀 나이 더 들어보세요.
네, 저도 한 움씩 빠지거든요.
더 빠져요.
큰일 났네. 이제부터라도 먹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에요.
예, 맞아요. 어, 어, 어.
네.
진짜 비오틴 성분 모발이라든지 손톱이나 이런 것도 있나요?
네.
당연히 좋죠. 제가 손톱이 굉장히 잘 깨지는 거예요.
음.
페스츄리처럼 갈라지는 손톱인데 그거를 하루에 저는 두 포씩 먹거든요.
어, 어,
두 포씩 먹다 보니까 이제 깨지지 않아요.
어,
너무
어,
음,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네.
어. 피부도 피부지만 걱정 되게 많이 되는 게 모발 걱정도 되게 많이 돼요. 그쵸? 왜냐하면 예전 같지가 않아요, 모발이. 그리고 가늘어지고.
맞아요.
어, 가늘어지기도 하고. 이게 콜라겐을 먹으면 효과 있다는 얘기죠.
완전 있죠. 저희는 이 콜라겐 자체가 모발에 도움이 되지만 비오틴까지 같이 있잖아요. 그래서 묶고 더블로.
어. 아,
오.
그럼 콜라겐 몇 포까지 먹어 이게 가능한지.
저는, 어. <laughs> 몇 포까지 가능한가요?
아니, <laughs> 아니, 계속
뭐 열 포 드시려고?
뭐, 뭐,
많이
능력, 능력 있으시면 하루에
먹, 먹방
상관없는지.
다 먹어도 되지
해보려고요?
아, 네.
않을까요?
근데 상관은 없어요.
상관없어요?
이게 뭐 그렇게 뭐 해로운 성분도 아니고 오히려 먹으면 먹을수록 더 좋은 거니까.
응. 아, 상관없어요.
네, 상관은 없어요.
음, 콜라겐은 그냥 많이 드세요.
근데 일단 권장하는 양은 한 포인데요.
어,
이것도 개개인마다 본인의 건강이 또 다르잖아요.
아.
어.
음.
제가 이렇게 두피에 대해서, 머리에 대해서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오늘 아침에도 머리를 감았더니 머리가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이거 진짜 열심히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어, 귀찮은 걸 너무 싫어해요.
음.
귀찮은 걸 너무 싫어해서 좀만 귀찮아지면 안 하는데 이거를 해봐야 되겠다고 굳은 결심을 했던 게 이거에 대한 임상사진을 사람들이 저한테 너무 많이 보여주는 거예요.
어, 저희한테도 많이 들어와요.
어, 그쵸.
네.
이거는 정말로 찐이다라고 하고 보여주는 분들이 <laughs> 정말로 많아서 아, 이거는 꼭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 들었고요.
네, 네.
자.